그런데 이 통사적인 기능을 하는 접사들은 기본적으로 다 한정적인 기능도 가져요. 그러니까 한정적인 기능이 접사의 기본적인 기능이야. 그러니까 한정한다는 말은, 한정한다는 말은 뭐를 한정한다는 얘기예요? 뭘, 그러니까 한정이라는 말은 제한한다 이런 뜻이잖아. 제한한다. 응? 접사가 붙는 어근을 제한하는데, 어근은 뭘 제한해? 의미. 응? 어근이 가진 의미를 제한하는 게 뭐다? 이게? 이게 제한적 기능 내지는 한정적 기능이야. 아니, 그냥, 그냥 아무거나. 혹시 모르겠어. 혹시 뭐, 이건 아니야. 그러니까 사마귀는 그냥 우리가 단일어로 봐요. 단일어로. 이건 단일어로 보고, 어, 예컨대 우리가 뭐 이런 거 너무나 당, 선무당 그랬어. 선무당. 그러니까 무당은, 그러니까 무당은 선에 대해서 뭐라고? 그냥 무당은 뭐야? 그냥 무당은 명사예요. 명사. 명사 문법 단위가 뭐야? 단어. 어? 문법 단위 단어잖아. 단어. 근데 얘가 무당의 선에 대해서는 뭐라고? 어근. 어? 얘 없이는 단어인데, 무당이 얘 없이, 접두사 없이는 단어라고, 단어. 명사. 근데 선에 대해서는 뭐라고? 어근이야. 어근 앞에 붙었다고 접두사가 지금. 그러면 얘가 있는 거하고 없는 거에 뭐다? 의미 차이지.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무당보다는 선무당의 의미가 더 좁아요. 좁아. 더 뭐다? 더, 더 제한적이다. 제한적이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으로서의 뭐다? 한정적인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말이야. 응? 그런 게 너무나 당연하지만, 응? 아, 별걸 다 해. 선생하고 말이지. 이렇게 붙이죠? 어? 그러니까 선생하고 선생님이 만약 의미가 틀리다라고 한다면 뭐다? 이게 존칭의 의미가 더 들어있잖아, 지금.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선생이 선생님보다 의미가 더 포괄적이다 이런 말이야. 선생님이 선생님에서 의미가 더 어때? 더 구체적이에요. 그러니까. 더 한정적이고, 더 뭐다? 더 제한적이고. 그런 측면으로서의 뭐다? 이게 한정적인 기능이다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뭐 마귀에, 마귀에 무슨 사가 붙은 게 아니잖아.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냥 단일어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경우는. 사마귀가 죄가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지만.